달랑이라 할 거실장 하나, 좀 더 세밀히 색상별 인테리어를 하기 위한 조건. 그것은 바로 다음과 같은 조건을 갖춰야만 한다. 적당한 높이와 적어도 가로 길이가 2000mm 이상 되어야만 휑한 공간 구성에 대한 왜소한 느낌을 지울 수가 있다. 또한 높이가 2단이 아닌 3단 이상 높이의 조건을 갖춰야만 한다. 물론 심플 간략에 좀 더 단순한 미학을 찾는 님이라면 배불이 행복한 나무가 제시한 조건은 별 의미가 없다. 납품 결과에 의한 확증은 그림으로 입증하는 바이다. 하여 그림 이시 그들이 갖는 특징과 상황별 인테리어 효과를 그림과 함께 영상으로 묶는다. 비교 검토해 보시고 참조하시라. 단출하다 할 인테리어 구성에 좌우 공간의 여백의 미 찾는 님에겐 적어도 좋은 정보이지 않을까 싶다. 시선으로 확인하고 가슴의 감성으로 깊은 그 어떤 울림 충분하리라 싶다. 하여 높은 거실장이란 이름으로 그들을 불러내고 소개해 본다. 색상별 인테리어는 물론 참죽 원목까지 그 다양성은 충분하다 못해 가슴에 미쳐 널뛴다. 꽁냥꽁냥 귀 기울여 보자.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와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꾸벅.